아버지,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이 교회 이름이 뭔가요? <laughs> 새은혜 교회, 성령교회, 저희들 이렇게 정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저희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각자가 다 문제가 있습니다. 특별히 영적 건강과 또 육신의 건강과 또 삶의 건강과 또 모든 아버지 하나님께서 범사가 형통한 건강들을 저희들에게 주시옵고, 오늘도 말씀을 증거하실 우리 장혜영 목사님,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케 하셔서 귀한 말씀 증거될 때에 저희들의 말씀으로 듣고 아멘으로 화답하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데 부족함이 없는 종들로 쓰임받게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저희들이 주님만 바라보고 있사오니 하나님 범사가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지금 첫 시간을 마치는 시간까지 성삼위일체 함께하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감사하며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